오늘은 트롤 버튼타워 2를 해볼 거예요. 가봅시다.
우린 가입돼 있네.
샤샤님 안 돼 있어요?
난 가입돼 있어요.
저 되어 있어요.
이거 바로 거기네. 트롤 구간. 트롤하는 사람들이 많네. 그럼 내가 트롤 해볼까?
샤샤님, 샤샤님, 같이 갑시다.
야, 이 사람 트롤하고 있어.
샤샤님.
아, 나 죽었어.
아! 저 트롤 당했어요.
누가 트롤했어. 아이디 엄청 긴데, 저기.
네. 맞아요.
어렵다. 이거 은근 타워는 쉬운데 트롤 때문에 못 깨는 거지.
아니, 나, 뭐지? 샤샤야. 우리 잘할 수 있는 거 맞아?
아, 나 떨어졌지.
네.
어떡해.
어떡해.
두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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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
하나, 둘. 갑자기 다른 친구가 계속 트롤하잖아, 샤샤야.
우리 이거 못하겠.
아니야, 희망이 있어, 그래도. 우리는 포기는 아니잖아. 우리는
갑자기 트롤한 사람이 두 명이나 생겼어.
폴라베어 앤 샤샤잖아.
갑자기 트롤한 사람이 두 명이나 생겼어.
그치? 그래, 샤샤야? 나 계속 죽는데. 내가 저 사람들 다.
오, 아무도 없다, 아무도 없다, 아무도 없다, 아무도 없다.
진짜? 샤샤야, 나 트롤하면 안 돼.
서울야. 일단 저 사람 먼저 트롤하고.
진짜.
폴로베어야.
예?
넘어와.
트롤하지 마세요.
알았어, 이제 가자. 폴로베어야, 우리 목표는 이거 다 같이 깨기야.
저 트롤지?
사요나라도
사요나라 했어요?
어.
진짜요?
응.
오. 어디에서 떨어졌어요?
핑크색.
핑크색?
사다리 타다가 점프해버렸어.
이상하지?
안 이상한데요?
왜?
가끔은 사람도 실수를 하잖아요.
아, 트롤했어.
누가요?
보라색 외계인이.
제가 참교육 해줘요? 안 해요. 좀 떨어져야 돼요. 사장님, 사장님, 저 이제 곧 노란색이에요.
아야. 나 노란색 한 번도 못 가봤는데.
저 노란색이에요. 노란색에 제가 비밀길 하나 아는데요.
자유나!
노란색에 트롤 안 당하려면 여기로 가면 되죠. 점프.
나 사다리에서 또 점프를 해버렸어.
나 트롤 해야지. 하늘색에서 트롤 해야지.
폴로베어야, 너는 나 트롤 못하겠다. 내가 어차피 하늘색까지 못 가거든. 야, 어떤 사람이야 아파트한테 머리 박아서 떨어졌어, 최초로. 파란색에서 트롤 구간에서 기다린다고?
나 이미 파란색 트롤 구간 지났어, 샤샤야.
나 이제 파란색 트롤 구간인데.
오, 진짜? 샤샤 저기 있다. 샤샤 저기 있는 거 보인다.
아니!
그
아니!
샤샤랑 폴라베어는 남매요, 남매.
트롤 당했어. 트롤 당해서 떼죽었어. 파란색까지 갔는데.
아쉽다.
바로 폴로베어 5칸 뒤에 있었는데. 아, 또 트롤 당했어.
아이, 또? 누구한테?
이상한 검정색.
나 지금 일단 가자, 샤샤. 아! 나 왜 점프가 안 되냐? 에, 응, 응. 다시가 안 한다. 아니, 점프가 안 돼, 샤샤요.
점프.